베베핀 베베핀 베베핀. 병원 놀이.
안녕, 의사 선생님이에요. 이제 환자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핀, 뭐하니? 어, 어디 아파? 어디 볼까요? 배가 꾸르륵 소리가 나요. 도와줄게요. 아하! 아이쿠 배가 고픈가 봐요. 간식을 챙겨줄게요. 대신 밥도 잘 먹어야 해요.
감사합니다.
다음 환자분 어디 볼까요? 다리가 움찔 아픈가 봐요. 도와줄게요. 아하! 아이쿠 뼈가 부러졌네요. 붕대로 감아주면 괜찮아질 거예요. 감사합니다. 다음 환자분 어디 볼까요? 이마가 후끈 열이 나네요. 도와줄게요. 어? 아이쿠 감기에 걸렸네요. 약을 줄 테니 먹고 푹 쉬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도 감기에 옮지 않으려면 엄마랑 떨어져 있어야 해. 어? 너도 아프니, 부?
어디 볼까요? 머리가 쭉 아파 보여요. 도와줄게요.
아하! 아이쿠 주사 맞아야 해요.
주사 맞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아야, 아야, 아파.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꽥꽥 우리 따라 걸어가다가 돌에 걸려 꽈당 넘어졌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영차 영차 밧줄 잡고 올라가다가 주르륵 손이 미끄러졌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동생들과 잡기 놀이 하다가 쿵 하고 부딪혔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네, 네, 네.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네, 네, 네. 무슨 일이에요?
하하호호 즐겁게 얘기하다가 의자랑 같이 넘어졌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죠. 치료해줄게요.
고마워, 얘들아. <laughs>
병원 놀이. 어서 오세요. 병원입니다. 첫 번째 환자분 들어오세요. 기침이 콜록, 콧물이 훌쩍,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이코 감기에 걸렸네요. 마스크 끼고 따뜻한 집에서 쉬세요. 고마워요. 다음 환자분.
배가 부글, 머리도 지끈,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이코 배탈이 났네요. 약 먹고 집에서 푹 쉬세요.
고마워요.
다음 환자분.
코가 답답, 열이 펄펄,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이코 감기에 걸렸네요. 따뜻한 차 마시고 푹 쉬세요.
고마워요.
다음 환자분.
발이 찌릿 욱신욱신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이코 팔을 다쳤네요. 깁스하고 팔을 사용하지 마세요.
고마워요.
다음 환자분. 아야 아야, 내 인형이 다쳤어요. 도와주세요. 아이코 다리를 다쳤네요. 반창고를 붙이면 금방 나을 거예요. 고마워요.
아야, 아야, 치료해주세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마당에서 공 가지고 놀다가 모기에 콕 하고 물렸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나무 그늘 아래서 책 읽다가 개미에 콕 하고 물렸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숲속을 걸어가다가 독 있는 나뭇잎을 만졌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네, 네, 네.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네, 네, 네. 무슨 일이에요?
예쁜 꽃 냄새를 맡았더니 에치 에치 재채기가 나왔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죠. 치료해줄게요.
고마워요.
버스 안전송.
우리 모두 버스 탈 때 잊지 말고 기억해요. 뛰지 말고 천천히 계단도 조심조심 우리 모두 약속해요.
뛰지 말고 천천히 계단도 조심조심 우리 모두 약속해요.
우리 모두 버스 탈 때 잊지 말고 기억해요. 자리에 꼭 앉아서 안전벨트 착착착 우리 모두 약속해요.
자리에 꼭 앉아서 안전벨트 착착착 우리 모두 약속해요.
우리 모두 버스 탈 때 잊지 말고 기억해요. 버스 움직일 때는 일어나면 안 돼요. 우리 모두 약속해요.
버스 움직일 때는 일어나면 안 돼요. 우리 모두 약속해요.
우리 모두 버스 탈 때 잊지 말고 기억해요. 열린 창문 밖으로 손 내밀면 안 돼요. 우리 모두 약속해요.
열린 창문 밖으로 손 내밀면 안 돼요. 우리 모두 약속해요.
우리 모두 버스 탈 때 잊지 말고 기억해요. 내릴 때는 발조심 오른쪽 왼쪽 살펴요. 우리 모두 약속해요.
내릴 때는 발조심 오른쪽 왼쪽 살펴요. 우리 모두 약속해요.
손가락 걸고 약속하는 거야.
네.
아야, 아야, 도와주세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아야 아야 아파 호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폴짝폴짝 뛰어놀다가 꽝 하고 넘어졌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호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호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다가 쿵 하고 부딪혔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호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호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예쁜 꽃을 구경하다가 콕 하고 벌에 쏘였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호해줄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네, 네, 네.
아야 아야 아파 호해주세요.
네, 네, 네. 무슨 일이에요?
영차 영차 화분 내려놓다가 쿵 하고 손가락을 찧었어요.
저런 저런 조심해야죠. 호해줄게요.
고마워 얘들아.
자전거 안전송.
너무 불편해. 헬멧 쓰기 싫어요.
안 돼. 자전거 탈 때는 꼭 헬멧을 써야 해.
왜요?
나는야 단단한 헬멧, 안전하게 머리를 보호하지. 자전거 타다 넘어지면 안전하게 지켜줄게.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네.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예! 움직이기 너무 불편해. 팔꿈치 보호대 안 할래요.
잠깐! 자전거 탈 때는 꼭 팔꿈치 보호대를 해야 해.
왜요?
우리는 팔꿈치 보호대, 안전하게 팔꿈치 지켜주지. 자전거 타다 넘어지면 안전하게 지켜줄게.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네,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예!
무릎 보호대 불편해요. 무릎 보호대 안 할래요.
잠깐! 자전거 탈 때는 꼭 무릎 보호대를 해야 해.
왜요?
우리는 무릎 보호대, 안전하게 무릎을 지켜주지. 자전거 타다 넘어지면 안전하게 지켜줄게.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네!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예!
헬멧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 이제 출발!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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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네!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예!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예! 이젠 안전해요. 유튜브에서 베베핀을 검색하세요.